바라보며 기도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삶 속에 모자람이 없게 하시고 찬송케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2절에 있는 말씀 제목 삼아 봤습니다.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어려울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 살다가 보면 정말 광야길을 걸을 때도 있고 평탄한 길을 걸을 때도 있고요. 산을 올라가는 것처럼 숨이 헉헉 찰 정도로 힘들 때도 있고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내려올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 그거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 우리가 살아가면서요, 하나님의 말씀 잘 지키면서 살라고 계속 모세가 이야기하죠. 가나안 땅, 하나님이 너희에게 주실 그 땅, 그 축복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거든 너희는 이렇게 살아라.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지켜 행하라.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을 누려라. 계속 말씀합니다. 오늘 1절에 그렇게 나와 있고 2절에 보니까 광야를 이 40년 동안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해라. 광야길은 힘들죠. 아무것도 없죠. 정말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가야죠. 하나님의 인도하심만 따라 가야죠. 그런데 기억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잘 나갈 때가 문제가 아니고 이렇게 건조한 땅, 간조한 땅, 물이 없는 땅, 아무것도 없는 땅, 이거 걷게 하실 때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 분명하게 나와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하라. 그 다음에 나오는 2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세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자, 잘 나갈 때 하는 얘기가 아닙니다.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 기억해라. 내 마음이 어떠한지, 잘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하나님의 명령 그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우리가 없을 때, 힘들 때, 요즘같이 이렇게 코로나로 마음이 우울하고 다들 지쳐 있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마음에 담고 사는지, 에라 케세라세라 될 대로 되라 그런 식으로 사는지 하나님 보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알고 싶어 하신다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요, 우리가 그렇게 표현하죠. 성도들도 좋을 때 봐서는 믿음 잘 몰라요. 믿음 테스트가 안 돼요. 그런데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광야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믿음이 드러나요. 보석인지 돌인지 드러난단 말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정말 어려울 때나, 물론 어려울 때, 어렵지 않을 때, 어렵지 않을 때에도 잘 살아야 되겠지만 풍요로울 땐 또 잊어버리죠. 풍요로울 땐 하나님 없이 다 될 것 같이 생각하는 게 우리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늘 우리는 영적으로 자기 자신을 내가 온전히 선 존재가 아니다, 서 있는 존재가 아니다, 그걸 생각하면서 하나님 생각하면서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광야길 걷게 하실 때에는 거꾸로 하나님 말씀 더 붙들고 살아야지. 어려울수록 힘들수록 주님 더 붙들고 살아야지. 주의 명령 지키면서 살아야지. 에이, 뭐 이게 뭐 믿어도 소용없네, 이런 소리 하지 말고, 믿음, 하나님 계신 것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나아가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두 번째 기억해야 될 게 3절에 나와 있습니다. 조상들도 모르는 만나를 먹게 하신 것은 사람이 3절에 뭐라고요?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광야길 걸으면서요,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것, 인간의 필요한 육의 양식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영의 양식, 하나님의 말씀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자, 육의 것만 가지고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 살잖아요. 눈으로 보니까 다 살대요. 예, 잘 사는 것처럼 보이대요. 예, 그런데 그거에 만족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라. 그 광야에서는요, 하나님 계속 말씀하십니다. 광야에서 나와서 오순절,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나오죠. 19장 18절에 보면, 거기에 보면 하나님이 드디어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불 가운데 나타나셔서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하시기 시작, 오순절서부터 말씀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강림절도 오순절 성령이 임한 사건이 구약의 하나님의 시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나타나신 것과 연관되어져서 성령 강림절이 오순절에 일어나는 거예요. 거기에 보면 시내 광야에서 하나님이 불 가운데 임하셔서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기 시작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말씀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 순종하는 사람들이에요. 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말씀을 청종, 듣고 따르면 그러면 복이 있다. 그 말씀이죠. 근데 광야길을 걸었던 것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주어졌고 그 말씀을 따라야 되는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는 사는 거구나, 그렇게 깨닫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광야길 40년을 걷게 하셨다는 거예요. 우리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존재임을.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아니면 못 살아. 그래서 하나님 말씀 듣는 거고 묵상하는 거고, 집에서 틈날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 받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레마의 말씀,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 되어질 때 그 약속의 말씀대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사실, 그거 잊지 말아야 돼요. 그 말씀 따라가면요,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4절에 보세요. 4절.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이 기적 아닙니까? 기적. 광야 40년을 돌아, 40년이라는 시간이 적은 시간이 아니잖아요. 40년. 예, 40년. 이 적은 시간이 아니에요. 긴 시간이에요. 근데 어떻게 40년 동안 광야길을 걷는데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도 아니고 200만이 넘는 사람들이 먹을 거 하나 못 먹어서 굶주리지 아니하고, 목말라 죽지 아니하고, 의복이 해져, 의복이 어떻게 안 해질까? 기가 막히잖아요. 의복이 해지지 아니하고 그 발이 부르지 아니하고. 기적, 기적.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 청종하면서 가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광야길 어떻게 가야 되냐? 6절. 네 하나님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라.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라. 하나님이 내시는 길이 있다고요. 우리는 내가 만들어서 가는 길을 가면 안 되고 하나님이 내놓으신 길, 그 인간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향하신 길이 있어요. 하나님이 내시는 길이 있다는 거예요. 그 길을, 하나님의 내시는 길을 따라 순종하면서 갈 때 그게 하나님 경외하는 거죠. 하나님 아멘입니다. 예, 하나님 길을 내셨군요. 아멘입니다. 당장 볼 때에는 그게 외로운 길이고 좁은 길이고 거칠은 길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내시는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발이 부르지 아니하고 의복이 해지지 아니하는 그 은혜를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는 자들에게는 아무 모자람이 없고요. 그 뒤에 나오는 말씀이 그거 아니에요? 그 길이 우리의 눈에는 평탄치 않은 길일지도 몰라도 순종하는 자에게는, 자, 7절부터 보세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 길 따라가는 사람이 그 길에 들어, 하나님의 약속하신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는, 그곳이 골짜기일 수도 있어요. 산지일 수도 있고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는 곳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곳에는 아무 부족함이 없대. 모자람이 없대. 9절, 모자람도 없고 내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 그 땅에서 내가 철을, 동을 캘 것이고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여호와께서 내게 이 옥토 좋은 곳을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시험은요, 통과하면 돼요. 어려운 때가 있습니다. 인생 살다 보면 제가 서두에 얘기한 것처럼 산길처럼 숨이 헉헉 찰처럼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편안하게 바람 맞으면서 시원하게 아 좋네 내려올 때도 있어요. 인생을 살다 보면 꼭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잊지 말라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면서 사는 거 잊지 말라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길이 처음에 걸을 때는 힘든 길이었는데, 좁은 길이었는데, 평탄치 않은 길이었는데 하나님이 아름다운 곳에 이르게 하실 것이다. 하나님이 주신 것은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예수님도 그런 말씀하셨어요. 예수님 뭐라고 그러셨냐면 신약 성경에 가면은 하물며 인간도 떡을 달라는 아이에게 돌을 줄 엄마가 아빠가 없고, 고기를 달라는데 뱀을 줄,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아빠가 없지 않냐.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뭐 조금 고통스럽다고 그것 때문에 망해 죽겠다고 하시겠어요? 아, 절대 안 그래요. 하나님, 제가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아빠들, 세상의 아빠들도요, 아들들이 속색이면 아빠들도 야, 저놈은 군대 가서 좀 사람 좀 돼야 돼. 아빠 마음은 그런데 막상 군대 가면 휴가 날 첫 외박 날짜가 언제야? 그 따지는 게 아빠라는 거예요. 그게 아빠 마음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아빠들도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은 더하시 더하. 우리를 예수님 보내셔서 피 주고 생명 주시고 우리를 건져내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아끼겠느냐? 사망이냐, 곤고냐, 적신이냐, 칼이냐. 하나님 뭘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 주시는 하나님이 뭘 아끼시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 좋은 거, 우리가 어떤 고난을 당해도 이 고난 하나님이 나에게 이 해롭게 하시려고 주신 게 아니에요. 광야길 그 나에게 망하라고 주신 길이 아니라는. 그래서 시험은 빨리 통과하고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기억하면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반부에, 전반부에는 광야길을 기억해라. 이게 1절로부터 10절까지 나오고 11절서부터 나오는 게 다시 뭡니까? 11절에부터 다시 나오죠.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 잊지 마라. 기억해라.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라. 잘 조심하고 기억해야 할 것이다. 왜? 사람은요, 어려울 때도 하나님 떠나지만 광야길 그 길 걸을 때에도 인간은 어리석어서 나에게 왜 이런 고통이 있어? 에이, 하나님이 소용없네. 에? 그 이스라엘 백성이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내 얘기야, 내 얘기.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 만나면, 마라 만나면, 또 그 간주한 땅의 적들만, 에돔 사람들 만나면 죽겠다고 난리치죠. 우리하고 똑같아요. 어려움 만나면 하나님 어디 있냐고, 아무리 기도해도 소용없다고, 그런 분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만 있는 게 아니에요. 풍부해도요. 풍부해도 12절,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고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그럼 또 어떻게 되냐? 마음이 곤고한 것도 문제지만 마음이 교만한 것도 문제죠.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우리의 생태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예요. 비옥해지고 번성하고 다 누리게 되면, 예? 그럼 또 교만해져 가지고요, 하나님 잊어버려요. 예.
신학자들이 그 얘기했어요. 이 기독교 그 1세대 국가들, 기독교 신앙인들, 신앙의 국가들이 언제부터 이렇게 기독교 쇠퇴기를 걷느냐? 국민소득 2만 불, 그 기준이래요. 어떤 사람은 뭐 15,000불이라고도 그러는데 보통 한 2만 불이라고. 요즘 소득들이 하도 올라와요. 그러면 이게 하나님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즐기면서 산다는 레저 문화, 즐기면서 산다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살 것 같아서 그거 다 잊어버리고 산다는 거예요. 일리가 있는 말씀이에요. 다 잘 살게 되면 어려울 때 힘들 때 못 먹어도 막 그냥 성미 헌금 갖다 붓고 막 그랬잖아요. 우리 부모님 세대 다 그랬잖아요. 뭐 쌀밥 요즘엔 쌀 흔해서 쌀도 안 먹는다면서요. 요즘 뭐 젊은이들 어제 뉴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젊은이들 점심에요. 젊은이들이 찾는 게 유럽 여행 뭐 이런 거 다니면서 먹었던 뭐 유럽식 빵, 이 점심 소비 문화로 바뀌었다는 게 젊은이들이. 예전에 아마 여기 새벽기도 참여하시는 분들은 다 기억나실 거예요. 저희도 학교 때 뭐 초, 중, 중학교 때까지 혼식, 분식 그래가지고 수요일은 분식의 날, 그리고 보리쌀 그거 70대 30 그거 이게 숟가락 선생님들이 그 검사하고 다니고, 초등학교 때 선생님들 그거 검사하고 다니고, 야 내일부터는 엄마한테 보리 좀 더 달라고 그래, 더 넣으시라고 그래, 뭐 그런 얘기들이 있었잖아요. 이게 어디 꿈 같은 얘기인데 그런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때는 어땠어요? 그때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정말 기독교 부흥기 없을 때 더 주님 의지하고 기도하고, 엄마들이 아이들을 들쳐업고 새벽 기도하고, 그 한국의 어머니들이 다 그러셨다고 그렇게 기도하고. 근데 요즘에는요, 요즘에는 안 그래요. 요즘에는 안 그러고 뭐 시험 때뿐만 아니고 무슨 연휴, 명절 뭐 이러면 다들 잘 사는 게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잘 살면서 여유가 있으면서 문제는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하나님 다 아시는 거예요. 벌써 3000년 전에 이 말씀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다 우리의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 기억하라는 거죠. 기억하라고 15절 계속 나오는 게 그거 아닙니까? 잊지 말고 기억해라. 가난보다 풍요가 어떻게 보면 더 큰 죄악에 빠뜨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해라 하나님. 풍부할 때 어려웠던 과거를 기억해라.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하나님 기억해라. 단단한 반석에서 물 내셨던 하나님 기억해라. 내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 먹었던 거 그거 기억해라. 그거 기억하는 것이 복된 것이다. 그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나 17절 보세요. 20절까지는 그러나 반전됩니다.
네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이게 뭡니까? 큰 일이죠. 은혜를 잊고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 잊으면 안 돼. 재물 얻을 능, 이거 내가 얻었다, 그거 아니라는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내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주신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신 거. 이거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결론을 그렇게 내렸죠. 잊어버리면 어떻게 되느냐? 광야길 걸은 거 그거 기억해야 되고, 풍부하게 그 땅에 들어가서 모세가 그 가나안 땅에서 누리게 될 축복을 미리 예언하면서 그 땅에서 누리게 될 복을 보면서 예언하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 우리 이스라엘 역사 전체를 다 아니까 가나안 땅에서 어떻게 됩니까? 복을 누리면서요, 하나님 잊어버려요. 그 후손들이 잊어버려요. 예, 왕을 달라고 그래요. 사사기 보면 왕을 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왕이셨는데 다 잊어버려요. 잊어버리고 딴소리예요. 딴소리. 하나님이 왕이셨는데 왕을 달라고 그러고, 지금까지 먹이시고 입히시고 풍부하게 하셨는데 왕을 달라고 그러고. 예, 이게 문제예요. 이게 문제. 그러니까 잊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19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예, 멸망. 하나님의 말씀 잊어버리면, 듣고 따르지 않으면 멸망할 것이라. 오늘 말씀의 결론이 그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음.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알라는 거예요. 자, 우리만 기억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표현을 많이 쓰는데 우리 자녀들의 세대는 더 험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요즘 살아가는 일들 한번 보십시오. 옛날에 경험하지 못했던 일들을 우리는 봅니다. 우리 자녀들의 세대는 어떻게 보면 그 험한 시대에서 살아남아요. 편하다고요? 풍부하다고요? 예? 예, 컴퓨터 하나만 있으면 다 된다고요? 근데 세상은요, 그렇지 않아요. 보니까 더 악해. 더 힘들어요. 우리가 살아왔던 시대보다 더 힘든 세상을 우리 자녀들이 살 거예요. 앞으로는 더 할 거예요. 가상시대도 있어요. 가상현실도 있어요. 이 시대를 살아가야 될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잊게 한다면 그들은 멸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정신 바짝 차려야 되는 얘기죠. 이 3000년 전 얘기가 아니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음에 잘 담고 우리 자녀들에게도 겸손하게, 예, 겸손하게. 제가 6월달 성령 시리즈 말씀을 지금 준비하고 말씀 타이핑하고 그러면서 느끼는 게 있어요. 성령의 역사, 성령 충만한 삶, 그 능력에 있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다 능력, 뭐 잘 될 때만 성령 충만한 줄 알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삶은 어디에 있느냐? 태도에 있다는 태도. 내가 하나님을 듣고 의지하는 태도에 달려 있는 거지. 성령 충만한 거라고 해서 내가 무슨 능력이 있고 잘 나가고, 아 그럼 성령 충만하고 쭈그러들어 있으면 성령 충만함이 아닌 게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어느 때든지 하나님을 향한 태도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게 성령 충만이라는 거예요. 예. 아멘이죠, 정말. 예.
그러니까 우리는 말씀 잘 기억하면서요, 나도 그렇지만 내 자녀 손들도 하나님을 잊지 아니하도록 가르치는 것, 책임, 사명 누구에게 있는가? 나에게. 그 직무 유기하면 안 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내 자녀에게도 잘 이어지고 왔다, 사명 잘 감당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인정받을 자리에 저와 여러분이 세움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뭐라 그랬어요 오늘 19절 20절. 19절 20절에 보니까 다른 민족들처럼 너희도 멸망할 것이다. 이거 잊어버리면, 그래서 기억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 그래서 광야길, 어려운 것, 광야길, 인생길 걷게 하신 거 기억하라. 이게 제목이에요. 잊어버리지 않으면 사는데 잊어버리면 멸망이에요. 다른 민족처럼. 마음에 잘 새기시고 오늘도 승리의 깃발을 높이 들 수 있는 믿음의 종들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